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 병원 신장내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만성 콩팥병 환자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바르고 현명한 의사결정 방법.
함께 다정히 고민해준 선생님을 만나서 참 다행입니다.
너무 늦지 않게 결심해 주셔서 다행입니다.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의료진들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 참 좋았습니다.
다 함께 행복할 기회를 갖게 되어 다행입니다.
환자와 의료진이 모두 만족하는 공동의사결정에 우리 모두 참여하겠습니다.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 함께 만들어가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 병원 신장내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만성콩팥병 환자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바르고 현명한 의사결정 방법.
함께 다정히 고민해준 선생님을 만나서 참 다행입니다.
너무 늦지 않게 결심해 주셔서 다행입니다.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의료진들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 참 좋았습니다.
다 함께 행복할 기회를 갖게 되어 다행입니다.
환자와 의료진이 모두 만족하는 공동의사결정에 우리 모두 참여하겠습니다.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 함께 만들어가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 병원 신장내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 내용을 소개하고
이를 실제 진료에 활용한 사례를 소개함으로써
환자와 의료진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삼월 온라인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행 캠페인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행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부터 대한신장학회가 환자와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다양한 교육